각 장소별의 지형지물들을 활용한 액션들을 우리 하정우 씨가 아이디어를 많이 주셨다고요? 예.
네, 이게 어, 앞서도 어, 얘기를 나눈 부분인데 어, 로케이션이 정말 많았어요. 또 뭐 춘천 안에서도 메인 장소가 이제 춘천이었는데 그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공간에서 촬영이 이루어졌는데 어, 감독님과 이야기를 나눌 때 그, 그 로케이션, 그 장소에 갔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장소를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나눴었거든요. 뭐 특히나 액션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장소에 갔을 때 지형 지물이라든지 거기에 세팅된 소품들을 어, 자연스럽게 뭐 액션에 녹여내서 어, 이용을 하면 훨씬 더 사실감이나 어, 극적 재미가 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, 감독님과 굉장히 그런 로케이션 가서 주위를 많이 살펴보면서 네, 리허설을 하고 준비를 했었죠.
현장감과 그 사실감이 굉장히 느껴질 것 같은데 특히 이렇게 거친 작품에서의 하정우 씨의 먹방이 늘 빛을 발하는데 아까 그 영상 보니까 이번에도 먹방이 있더라고요.
네, 칼국수, 칼국수.
칼국수, 아, 기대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